Ho, ho, ho! Merry Christmas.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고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 키워드 한 개만 검색하시면 돈을 벌 수 있는 연관 검색어들의 피씨와 모바일 검색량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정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리뷰, 옵션, 랭킹, 스토어 매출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 돈타클로스가 만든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이라는 무료 프로그램인데 이커머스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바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우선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이라고 검색하신 후 크롬 웹스토어를 눌러보시면 현재 약 팔천 명 정도가 사용을 하고 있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크롬의 추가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확장 프로그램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은 주소창 오른쪽에 퍼즐 모양 아이콘을 누르신 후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에 핀셋 모양을 클릭하셔서 파란색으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 일명 스마툴에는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돈타클로스 채널 구독자인 우리 루돌프님들은 앞으로 제가 계속 입에다가 돈을 떠먹여 드릴 테니까 남들보다 더 빠르게 돈을 받아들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이렇게 세 가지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세 가지 다 누르시려면 삼 초 정도 걸리실 테니까 잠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일, 이, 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해주셨을 거라고 믿고 하루 매출 일억을 달성한 수강생을 만들어낸 돈타클로스의 돈 버는 썰매 출발합니다. 꽉 잡으세요. 스마툴의 첫 번째 기능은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 온수매트라고 검색을 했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온수매트라는 키워드의 검색량과 함께 연관 검색어들과 검색량을 동시에 알려줍니다. 이 기능으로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은 스마트스토어 상품명 만들기, 네이버 카페 상위 노출 키워드 선정, 블로그 상위 노출 키워드 선정 등 사람들의 수요가 있는, 즉 돈이 되는 키워드를 한 번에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네이버는 연관 검색어를 최대 열다섯 개까지만 알려주지만 이 프로그램을 쓰시면 연관 검색어 플러스 곧 연관 검색어가 될 키워드를 포함하여 열다섯 개 이상의 키워드를 알려주기 때문에 남들은 아직 모르는 키워드를 미리 선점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다만 스마툴은 무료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방금 보여드린 키워드 기능만 멤버십 기능이라서 멤버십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검색하신 키워드의 피씨 및 모바일 검색량만 노출이 되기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기능은 모두 무료이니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스마툴의 두 번째 기능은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된 제품의 판매량을 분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날짜별 판매량과 분석을 희망하시는 스마트스토어 제품 페이지에 접속을 하신 후 주소창 오른쪽에 보이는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날짜별 판매량과 재구매, 매출, 순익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데, 한 가지 참고해 주셔야 될 점이 여기 보시면 일 주문서 이 개 주문은 배송 한 건이라는 문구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A라는 구매자가 해당 스토어에서 제품을 두 개를 주문해도 배송은 한 건으로 잡히기 때문에 판매량은 이가 아니라 일로 표시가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것은 실제 해당 제품의 판매량은 두 개 이상의 구매자가 있다는 가정하에 데이터에 표시된 판매량보다는 좀 더 높을 것이기에 매출, 순익 또한 데이터 값보다는 더 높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예상 월 순익, 매출의 퍼센트, 기준 변경 부분 보이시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품은 순마진을 제가 알고 있어서 칠십 퍼센트로 놓고 계산을 했는데 제품마다 마진율은 다를 것이기 때문에 대략적인 원가를 아는 제품들은 퍼센테이지 값을 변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스마툴에 보이는 데이터 값들은 저희 뇌피셜이 아닌 네이버 데이터 기반입니다. 스마툴의 세 번째 기능은 해당 제품에 작성된 리뷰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기능인데, 최근에 작성된 리뷰 최대 삼천 개까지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리뷰 수집이 완료되면 리뷰 수, 평점, 재구매, 전체 판매 등 다양한 데이터 값들이 보이게 되는데, 저는 이 기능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냐면 우선 엑셀 다운로드를 하고 나서 파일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 리뷰를 낮은 순으로 정렬 및 필터에서 텍스트 오름차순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별점이 낮은 리뷰를 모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제품의 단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 제품의 단점을 개선해 줄 수 있는 제품을 찾아내기 위한 소싱의 용도, 즉 어떤 비교 우위에 있는 제품을 소싱을 하면 될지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의 단점을 미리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제품을 판매를 하게 된다면 어떤 씨에스들이 생길지 미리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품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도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스마툴의 네 번째 기능은 옵션이 있는 제품이라는 가정하에 어떤 옵션이 가장 잘 팔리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옵션이 다양한 제품, 예를 들자면 색상이 다양한 상품을 사입 혹은 제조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돈도 아끼고 판매도 더 잘 하실 수 있겠죠.
스마툴의 다섯 번째 기능은 네이버는 피씨와 모바일에 결과값이 다른 키워드가 있어서 피씨로 검색 후 핸드폰으로 또 검색을 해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모바일 화면으로 전환 버튼을 누르면 핸드폰에서 보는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 다시 피씨 화면으로 전환을 누르면 피씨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스마툴의 여섯 번째 기능은 해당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상품이 두 개 이상이라는 가정하에 그 상품들 중 어떤 상품들이 잘 팔리고 있는지 매출 탑 십오 등까지 보여주는 기능이고, 스마툴의 일곱 번째 기능은 내 상품 혹은 경쟁사 상품이 네이버 쇼핑에서 몇 등인지를 순위 조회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내가 검색하고 싶은 키워드를 입력하고 내 스토어 이름 혹은 경쟁사의 스토어 이름을 넣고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순위 조회가 됩니다. 아, 그리고 순위가 안 나오는 경우는 순위 제한 버튼을 누르셔서 천육백 등까지 검색으로 변경 후 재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마툴의 여덟 번째 기능은 이게 진짜 개꿀 기능입니다. 가입이 불가능한 네이버 카페 게시글 혹은 특정 등급만 볼 수 있는 게시글을 뚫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건 따로 버튼을 눌러서 작동이 되는 기능이 아니라 스마트스토어 마스터 툴이 깔려 있으면 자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자면 저는 남자 아이디라서 여자만 가입 가능한 카페에 가입이 불가능하지만 스마툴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면 이렇게 가입이 안 된 카페의 글도 볼 수 있게 됩니다. 단 강제로 뚫어서 볼 수 없는 조건을 가진 글도 있기에 백 퍼센트 모든 글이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리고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상표권 셀프 등록 방법, 네이버 카페로 돈 버는 방법, 광고대행사 창업으로 돈 버는 방법 등 돈 버는 방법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올려놓았으니 돈을 벌고 싶은 루돌프님들께서는 꼭 시청하시길 바라며, 루돌프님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Ho, ho, ho! Merry Christmas.